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다들 준비되셨죠? 모두 입 꼭 닫고, 입 꼭 닫고, 손 잡고, 알았지? 손 잡고. 자, 방대해진 증오. 방대해진 증오 이거 해야 돼. 이거는 내가 했으니까 방대해진 증오 이거 해야 되거든요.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준비됐죠? 님들 도전자로 시작할게요. 알았죠? 아, 너무 무섭다. 방대해진 증오. 부활한 소녀의 어머니는 소녀가 바라던 원래 어머니의 모습이 아니었다. 강력한 힘으로 더 방대해진 증오는 지금 모든 생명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있었다. 어차피 이 세계는 소멸할 것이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저 괴물을 처리해야만 한다. 가자. 뭐야 이거? 어? 뭐야? 벌써 시작이야? 라이터. 이건 뭐지? 이거 뭐였더라? 이게 고급 목걸이. 아, 받는 피해 감소구나. 와, 뭐야? 와, 날씨 좋다. 와, 풍경 좋네, 되게. 풍경은 좋네요. 아무것도 없지? 자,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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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뭐 아무것도 없어, 무섭게. 아, 평소처럼 어두워야 될 거 아니야? 오? 어? 원래래? 하, 가자. 용기를 내자. 좋았어. 자, 용기를 냅시다. 좋았어. 아무것도 없어. 슬쩍? 슬쩍? 좋아. 갑자기 뒤에서 빡 하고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오이씨. 와, 여기 뭐야? 와, 그래도 간만에 밖에 나오니까 진짜 좋다. 어, 뭐야? 아, 아니구나. 와, 진짜 여태까지 계속 안에 있었잖아요. 밖에 나오니까 진짜 좋은 거 있죠? 와, 기분은 진짜 좋다. 저 뭐야? 저거 왜 떠있어 저거? 아, 여기 어? 아, 여기 진짜 다른 세계예요? 와, 여기 완전 다른 세계네. 아무것도 없네. 어떻게 가야 돼? 어? 아, 이쪽이다. 아이고. 어, 누가 있다! 오. 키미노 나마웨와?
私は昔、人間として生きようとした。でも、大切なものはすべて人間が奪っていった。
오.
あの時の光景は、今も光を失った目に焼き付いている。私は人間であることを捨て、心を捨てた。そして、数えきれない人間を殺した。すべては、もう一度お母さんに会うため。そのためだけに。
오.
これで終わらせない。もう、あの時の私とは違う。
나니?
今度こそ、絶対にお母さんを助ける。
간발해. 아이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물고기야? 뭐지? 어, 뭐야? 와, 왜 이쪽으로 오는데요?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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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팔이 나온다! 와! 야, 여기 아니. 아, 여기구나! 아야야야. 아. 여기가. 여긴가? 와, 저 눈 따라. 아이씨. 뭐야, 여기. 저기다. 자, 지금 저 문으로. 아, 이런. 아야야야. 아, 미안해. 자, 가자, 가자. 누가 오는데 뒤에서? 으아! 와, 와, 씨야, 가자, 현란한 무빙! 뭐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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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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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잡아먹을게요. 완전 팔랑팔랑거리고. 왜, 아파라. 아니? 뭐야. 저거, 저기요, 니마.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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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걸랄래! 이쪽으로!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자. 아, 좋았어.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돌면 아무것도 없네. 후! 아? 안녕히 계세요. 방금 뭐 있었는데? 좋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집어. 나 생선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자, 다음 편에. 아! 아이고! 후! 뭐야, 자, 게이지 좀 채우고. 이쪽, 지금! 아, 못 가잖아, 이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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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으아! 저 뭐야, 저거? 여긴가?
자, 여기로 가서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오씨! 아, 체력, 아, 이거 보이면 안 된다, 이거. 이거 보이면 안 돼, 보이면 안 돼, 이거. 아이, 뛰면 안 되네. 자, 저기 보고 있죠, 지금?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이거. 자. 아, 다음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아야, 제발, 나 가자. 나 가자, 좀. 아, 저거 끝나면 바로 뛰어야겠네. 아, 저 문 쪽으로 가야 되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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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후. 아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뭐야? 다음 어디 가야 돼, 너? 여기 뭐지? 뭐 없나? 아무것도 없네. 아, 안녕하세요. 아따따따따따따따. 아! 아, 어떡해, 저기까지 가라고. 준비. 아, 이런. 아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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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후! 자, 문을 열고. 아니, 여기 막혔잖아! 이씨! 자, 다음 여기. 아, 또 막혔어! 이씨! 이쪽! 그렇지!
아, 아무것도 없어. 체크포인트다. 으아! 아이, 젠장 또, 아이, 진짜. 아, 여기 아니네. 아, 아, 아파요! 너무 아파요! 어디야? 이쪽인가? 아, 여기 아니잖아! 아, 방금 거긴데. 아, 나 어떡해. 저기요, 나 큰일 났나봐. 오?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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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케이! 아야야야야, 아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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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좋아. 자, 컨트롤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아. 오니? 여기 또 어디야? 하? 아, 뒤에서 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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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베어가 온다! 젠장, 메갈로돈이 오고 있다! 이거 왜? 이거 왜 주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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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어. 야, 스태미너 회복하고 가, 스태미너. 혹시 모르니까 스태미너 회복하고 갑시다, 우리. 오! 이거 뭐야? 아싸, 회복약. 좋아요. 아, 지금 보니까 저 별거 없네, 저거. 할아버지보단 별거 없네, 저거. 할아버지보단 별거 없네요. 다행이네. 아, 제발! 미안합니다! 제발, 형님! 형님 잘못했어요! 몸 좀 흔들지 마, 이 자식아! 형 안 먹을 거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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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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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우와, 씨. 야야야야. 아, 그냥 한번 죽을까? 아이고. 죽어버렸다. 다시 해야 됐네. 아니, 설마 저기서 저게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지. 자, 스태미나 한번 충전하고. 아, 저놈의 진짜 물고기 뭐야? 하필이면 왜 또 모양이 저래? 난 또 눈 달려있길래 막 진짜 엄청 괴물같이 생겼는데. 아니, 어떻게 병을 들고 와 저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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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아야야. 몸 좀 흔들지 마세요 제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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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Hello, 야로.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스태미나 다 채우면 갑시다. 스태미나 다 채우면은. 다 채우면 가자. 다 채우면은. 나 어디까지 왔지 지금? 자, 한 번 더. 가나다라 마바사다달라달라라. 가자 가자 가자. 좋아요. 뭐야, 위에 있는 거야 설마? 아니구나. 겁나 무섭네 진짜. 또 뭔데? 왜 또 지진인데? 뭐야? 오, 약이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오씨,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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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있어. 오. 아니, 이거 피해야 돼 계속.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한 다음에 이걸 먹고 나서 그 다음 처치!
오케이, 레버 한 개 더! 아, 아, 아. 으아! 우와! 아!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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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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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잘못했어요! 제발 저기까지만 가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오! 얼마나 안 잘했어! 아티스트 서스님 안녕하세요. 국회 맞을걸요 이거? 오자마자 비명은 뭐지? <laughs> 아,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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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좋았어. 아, 마음에 안심이 되네. 오케이! 이거 그림자 복도라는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자 복도 그라는 게임이에요. 괜찮으시면 팔로우 한 번만 부탁드릴게. 아, 춤추지 마, 이 진짜 생선 대가리 진짜 저거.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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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피, 아. 예상님 안녕하세요. 아, 이런 다시 시작해야 되네. 아, 솔직히 피 너무 없었어 진짜. 아씨, 피가 너무 없었어요 솔직히.
팔로우 감사하도.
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우리 아티스트 소스님 앞으로 도리리 많이 벌어와 주실 거죠? 우리 유튜버님도 안녕하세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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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운드 2 파이트! 이쪽으로 피하고 나서 이쪽으로 피하고, 아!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간 다음에 저렇게 이렇게 왼쪽, 아! 와씨! 아, 왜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이놈들아!
안돼, 왜 그래 이놈들아 진짜. 저 또 온다, 또 온다. 물고기 또 온다 저거. 자, 간다. 자, 핫! 이쪽으로 갔다가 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 아! 좋아, 한 번 더. 여기로 피하고 이쪽으로 피한 다음에 가자! 핫! 오, 뭐야? 뭐야, 손 뭐야 저거?
お母さん、行っちゃダメ。
냥냥이.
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の。ごめんなさい。火花。
<clears throat> 히바나? 아, 제 이름이 히바나야? 그녀는 이 세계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고 말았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 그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녀는 사람으로서의 마음을 버리고 어머니를 위해 괴물로서의 삶을 살았던 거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고뇌했을 거예요. 그녀는 정말 착한 아이였으니까요.
ですが、もうこれ以上、彼女が苦しむこともありません。
이 세계도 곧 없어질 테고 누군가가 이곳으로 휘말려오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あなたのおかげです。
오, 아쉽게도 시간이 얼마 없어요.
約束通り、あなたを元の世界へと送りましょう。
오, 같이 나갈 생각은 없는 건가?
私は、この世界に残ります。この世界は彼女の心そのもの。彼女が作ったこの世界の終わりを見届けてあげたいんです。あなたが来てくれてよかった。
고양이 불쌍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냥냥이 불쌍해. 지금껏 게임하면서 가장 좋아한 녀석이야 내가. <clears throat> 아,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헉? 설마? 설마? 저 빛은! 저것은!
드디어! 드디어! 내리쬐는 빛에 현기증이 난다. 여름의 태양빛은 강렬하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그와 동시에 나에게 한 줄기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괴물이라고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나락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짊어진 업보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었다. 다시 어머니를 만나고 싶다는 소녀의 소원은 괴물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도 인간다운 순수한 그 자체였다. 얼마 후 그 터널을 찾아가 보니 반대편에는 주택가로 이어져 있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던 그 방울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오, 아, 끝났다. 엔딩이다! 와, 나 챕터 더 있는 줄 알았는데 깼네요. 자, 오늘 보신 분들 짧았지만 <laughs> 좀 짧았지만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드디어 그림자부터 깼다. 근데 이거 엔딩이 여러가지 있대요. 내가 본 게 지금 배드 엔딩인 것 같아. 이거 엔딩이 여러가지일 거예요. 이거 DLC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거 DLC 하나 있거든요. 님들 DLC 볼 준비 됐습니까 우리? 일본어 아니고 영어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DLC 볼 준비 됐어요? 엔딩 다 보기에는 약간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자, 고생하셨습니다.